저리 가, 새끼야! 우와! 부시리 아니가, 이거? 야, 씨, 뭐. 야, 이, 장난 아닌데? 근데 톡톡 치는 부시리도 톡톡 쳐요? 동조에 제대로 걸렸는데, 얘?
그지, 수도 있어. 일단 얼굴 봐야지. 저도 던지기만 맞아.
자, 올라옵니다.
보인다.
씨.
수제로야, 수제로?
아니야, 이거, 그래, 제로 기울.
아, 이렇지?
예.
응.
뭐, 조류도 별로 없는 것 같고, 들어가는 게 영 부실부실해갖고.
아, 한국도 가야겠네. 야, 이거, 소리하는 거 보니까 부실이 아닌데, 이거는? 안 째잖아요. 안 째잖아. 근데 쬐을 텐데.
아, 부시리는 째요?
옆에 쬐 맞잖아.
부시리 맞는데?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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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씨.
어이구, 오늘 날이다, 나 괜찮다.
어, 팔 아파, 씨.
야호!
오. 오, 씨. 아, 그래, 좀만 버티자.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이거. 그 정도면 먹었어.
아, 씨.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1.25대로 부시리를.
2.25대야?
<laughs>
와, 깡패네, 깡패.
팔 아프긴 한데요? 형님, 이거 어떻게 잡았어요?
아니, 좀 버티다 보면 한참 빠지면 지가 올라와. 지금 올라온다, 잉. 쓰는 일도 없잖아. 야, 이거.
어, 씨.
이 맛에 울릉도 낚시한다니까, 이 맛에. 그래, 굴려 나가는 소리, 띠.
야, 기분 좋은데요?
응. 최고지, 최고.
야, 거기 옆 밑으로 꼬라박으면 안 되는데.
아니야, 그거 안 쓸려. 걱정 안 해도 돼.
대만 들고 있어, 대만 들고 있어.
아이씨. 팔 아파. 이게 훨씬 더 편하다.
고기를 좀 먹여야 되는데.
아직 좀 더 있어야지 먹을라나 봐요. 아이고.
좀 더 돼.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공기 좀만 먹어라, 더. 그렇지. 그렇지. 우와, 마. 우와, 마. 떴나요? 우와, 부실이다. <laughs> 우와, 이거 어떻게 됐지?
저 망인다. 일단, 이거, 내 거보다 더 큰 것 같은데?
주댕이 제대로 걸었네. 오.